안녕하세요. 서송병원 재활의학과 수석과장 성민용입니다.
안녕하세요. 서송병원 재활의학과 수석과장 이재중입니다.
서송병원 재활의학과에서는 주로 중추신경계 손상 환자의 입원진료, 근골격계 질환 환자의 외래진료를 담당하며 간호부, 물리치료사, 작업치료사, 언어치료사, 사회복지사 등 다양한 직업군과 협력하여 환자들의 기능 회복 및 사회 복귀를 위한 전인적인 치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
재활의학과에서 담당하는 진료 분야는 굉장히 광범위합니다. 뇌졸중, 척수 손상, 뇌성마비, 요통, 다양한 관절통, 자세 및 관절의 변형, 스포츠 손상 등 수많은 질환이 있는데 이를 간략히 분류해 말씀드리면 중추신경계 손상, 말초신경계 손상, 근골격계 질환으로 나누어 볼 수 있겠습니다. 이에 대해 근전도 검사, 비디오 투시 연하 검사, 초음파 등 다양한 검사 장비를 이용해 진단하고 환자의 기능적인 회복을 위해 다양한 재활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.
뇌, 척수 손상, 골절 환자 등에게 발병 또는 수술 후 집중 재활 치료를 제공하여 장애를 최소화하고 사회복귀를 빠르게 유도하는 보건복지부 지정 재활의료기관입니다. 회복기 환자들에 대한 집중 재활치료를 통하여 통합치료계획 수립, 맞춤형 집중재활치료, 지역사회 연계 및 방문재활 등을 실시함으로써 잔존 장애를 최소화하고 조기에 사회복귀가 가능하도록 돕습니다.
재활의학과 전문의, 간호사, 치료사 등 전문가로 구성된 재활치료팀이 환자의 상태를 통합적으로 평가하고 진단해서 집중적인 재활치료를 제공하는 것은 이전 재활병원에서 시행해왔던 것과 큰 틀에서는 같습니다. 다만 치료 시스템, 입원 가능 기간, 치료 비용, 어, 사후관리에서는 차이가 있습니다. 이전 재활치료 시스템에서는 제도적인 제한에 의해 각 치료별로 가능한 치료 횟수가 정해져 있었습니다. 중추신경계 질환의 경우 환자의 임상 증상은 굉장히 다양한데 운동치료 이 회, 작업치료 이 회, 기구치료 이 회 등 각 치료마다 가능한 횟수가 정해져 있었습니다. 뇌경색 발생 후 운동기능은 양호하나 언어기능만 떨어져 있는 환자도 정해진 틀에 맞추어 치료를 해야만 했습니다. 하지만 회복기 재활의료기관에서는 환자 상태에 따라 맞춤형 치료 과정을 디자인할 수 있어 필요한 치료를 더욱 집중적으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또 이전부터 재활 난민이라는 주제로 많은 기사가 쓰여져 왔는데 장기적인 치료를 필요로 하는 재활 환자들이 수가나 여러 행정적인 문제로 한 병원에서 충분한 기간 동안 체계화된 치료를 받지 못하고 한두 달 만에 퇴원해서 여러 병원을 떠돌며 치료를 이어갔는데 이를 재활 난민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곤 했습니다. 회복기 재활의료기관에서는 회복에 대한 포텐셜이 가장 높은 발병 초기에 충분한 기간 동안 체계화되고 전문화된 재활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또한 도수치료, 언어치료 등 비급여 치료까지 회복기 대상 기간에는 보험 적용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.
그리고 지역사회의 복귀를 위해 주거 환경에 대한 진단과 평가를 실시하고 지역사회 내 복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. 퇴원 후 일정 기간 동안 방문 재활을 통해 가정에서 전문적인 재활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 또한 있습니다.
환자 한 분 한 분 성심성의껏 진료하여 모든 사람이 치유되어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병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환자 한 분 한 분 필요한 부분을 잘 보도록 하고 어, 환자분이 도달할 수 있는 회복 포텐셜에 최대한 도달해서 어, 만족하고 행복한 마음으로 가정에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진료하겠습니다.